진짜 오늘 그래미 어워드 가는 사람 같았어.
네가 제일 예뻤다. 많이 안 울고.
You know I'm
이런 거? 우리 다 너무 예쁘게 했네?
더 기발해야 돼.
먼저 떨어질 건데. 나연아, 너무 잘했어.
아무 후회 없어요. 제가 즐기면서 했고 실수를 했나 이런 거 다 사람인데 실수도 할 수 있고 다 완벽히 할 수도 없고 전 그냥 사람인데 그래서 그게 제가 최대한 다 하고 그게 안 되면 그럼 내 보고 내려오는 4개월 동안 다 추억이었던 것 같고 후회는 없고요. 그냥 최대한 뭐 내려갔던 올라갔던 그거는 다 그냥 경험이었던 것 같고 많이 배웠어요. 이 K팝스타 하는 동안 너무 기회가 좋았고 너무 재밌었고 시청자분들 때문에 여기까지 온 것도 제가 알고 있고 너무 감사하고 너무 사랑합니다.